자, 상품명에 변액이라는 글자가 없잖아요. 그러면 공시이율로 굴려주는 거예요. 납입보험료를 불이를 해주잖아요. 그러면 보험이니까 사업비가 있다는 거고요. 왜 근데 보험을 가입하냐면 강제성에 의해서 돈을 내니까 목돈을 만든다라는 생각을 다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10년이 지나면 비과세 혜택을 보기 때문에 15.4% 이자 소득세를 내는 것보다는 복리 효과를 좀 노리겠다라는 생각으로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는데, 첫 번째 저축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왜 연금이냐면 노후 대비를 하려는 거잖아요. 나눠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목돈을 수령한다든가, 그 다음에 목적자금의 계획이 있다면 이건 다 잘못 가입한 거예요. 왜냐하면 돈을 일시에 중도인출해서 꺼내 쓴다거나 내가 3년 후, 5년 후, 10년 후 어떤 예측을 한 계획을 가지고 돈을 모았다라고 하면 그거는 이 연금 자체하고는 전혀 계획이 안 맞는 거고 손해인 거예요. 왜냐하면은 목돈을 만들었는데 중간에 꺼내 쓰면 연금의 역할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 돈을 묻어놓고 계속 불려나가야 되는데 한마디로 깡통 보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잉여자금이라고 하면 이해가 될까요? 돈을 그냥 묻어놓는 거의 개념의 계획을 가지고 넣어야 보험의 효과를 사실은 저축성 보험도 보는 거지. 이걸 만약에 목돈을 만들어서 내가 그거를 어디에다가 다시 쓸 용도가 있다라고 하면 보험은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이자가 낮아도 저축을 하는 게 나아요. 응? 저축은 돈을 지키죠. 언제라도. 물론 물가를 못 따라가요. 올바른 재테크의 방법은 아니겠지만 돈을 지켜. 근데 보험은 돈을 못 지켜. 사업비 때문에. 예? 그래서 원금을 손해본다는 측면에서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목돈 마련 아니에요. 얘는 돈을 오랜 기간 납입과 거치를 해서 충분히 내가 어느 정도 기대 수익이 나야 되는 부분인데 공시율 자체라 그런 것도 아니에요. 여러모로 단점이 너무 많은 겁니다.
자, 갑자기 연금 지급 개시일을 보니까 열받네. 연금 지급 개시일이 여러분 2051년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30년도 더 남았거든요. 자, 이분이 지금 71년생이에요. 71년생. 71년생이면 47이야. 그러면은 이거 연금 80세에 개시하란 얘기야. 맞죠? 아, 열받네. 80세 이전에 사망하면. 예? 아, <laughs> 짜증 안 납니까, 여러분? 짜증 나야 돼요. 연금 지급 개시일이 80세야, 80세. 예? 이거 왜 이렇게 해놨냐? 좀 많이 보이게 하려고. 예? 이걸 뭐 60세에 개시하거나 65세에 개시하면 받을 돈이 없어요. <laughs> 예? 자, 보험료 10만 원, 그냥 뭐 설계사 뭐 계약 건수 하나 도와준 겁니다. 예. 10만 원. 예. 자, 10년 그러면 1200만 원을 납입한 거고 1200만 원을 불려야 되겠죠. 연금을 뭐 60세에 수령할지 65세에 수령할지 70세에 수령할지, 이거 지금 나와 있는 내용대로 80세에 수령할지는 계약자가 결정할 부분이겠지만은 돈을 적립금이라고 합니다. 예상 적립금 꽤 불려져 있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마이너스 수익률인데 사업비 10% 떼고 이자 2% 주면 마이너스 8%인데 10년을 두고 굴러가봤자 뭐 환급률이 나오겠어요? 15년 뒤에 환급률이 나오겠어요? 이해하셨죠? 사업비는 저축성 보험은 다 공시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페널티를 매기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7년 이전에 해약을 하면 해제 공제 비용을 또 까고 줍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손실이야. 예? 예, 이해하셨죠? 자, 재해로 사망하면 600에 플러스 적립금, 그냥 일반 사망하면 300만 원의 적립금, 예, 이렇게 주는 겁니다. 공시 이율을 가정한 60세 시점의 적립금, 65세 시점의 적립금, 80세 시점의 적립금을 보시고요. 최저보증 가정시 적립금을 보셔서 그 사이에 적립금이 예상이 될 건데 이게 과연 물가를 따라가느냐. 1200만 원 넣는데 환급금이 뭐 1300인지 1400인지 1500인지는 보십시오. 그러면 이걸 유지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답이 나올 거예요. 자, 요거 이제 넘어가고.